It's Koreanisch. So, aus Koblenz, 코블렌츠라는 도시에 온 육십 살 먹은 어, 부인입니다. War vor neunzehn Jahre war bei mir. Fast zwanzig Jahre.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저한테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어, Bandscheibenvorfall. Ohne Operation, 네? 그러니까 어, Bandscheibenvorfall. 척추 협착증 한국말로 하면 로 어, 수술을 어, 했는데 수술 아니 수술을 어, 단정이 났는데 수술을 받지 않고 이십 년 전에 여기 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. Wie viel Mal? Vier, fünf Mal?
Genau, vier oder fünf Mal.
야, 네 다섯 번 치료받고 지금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재발하지 않고 재생하지 않은 것입니다. 오늘 다른 이유로 왔습니다. 그래서 이십 년 전이기 때문에 제가 진짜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거 보십시오. 부터 이 힘이 단단해졌어. 옛날에 이 힘이 하나도 없었다고. Bein hoch. 오케이. 오케이. 이 힘을 볼 때는 이건 그냥 완치가 된 거라. 많은 사람들이 어, 이런 치료가 되면은 뭐 자주 또 일 년에 한두 번 가야 되는 걸로 아는데 원인이 제거되면은 다시는 재발하지 않습니다. Was war Ursache? Ja? Was war Ursache?
Bandscheibenvorfall. Ach so, zu, wahrscheinlich zu kleine Schuhe dann, ne?
Ja, du. <laughs> Wahrscheinlich nein. <laughs> 원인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신발이 작은 신발을 신었다는 게 이제 아는 거라. 그래서 신발이 옛날 상태의 큰 신발로 계속하니까 이 힘이 있고 이 힘이 있고 이 힘의 강한 정도를 상태라서 아, 이거는 완치가 됐다는 걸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오는 손님들은 모두 치료가 되면 원인이 제거되기 때문에 다시는 재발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십 년 만에 왔기 때문에 내가 어 옛날 기억을 더듬어서 이건 세상에 다시 또 알려야 되겠다. Alle Leute denken, nur einmal fertig, aber immer wieder kommen.
Nein.
많은 사람들은 병원에 다니는 것처럼 한번 치료가 돼도 일 년에 한 두세 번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온 적이 없습니다. Zwanzig Jahre nie wieder gekommen, ne? 어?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아프, 아파본 적이 없었던 사람입니다. 이와 같이 완전히 치료되는 것은 내가 치료하는 게 아니라 원인이 제거되었기 때문에 몸이 다시 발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. 결국 우리 자연은 스스로 치료하는데 우리 현대 문명, 현대 의학에서는 이 원인을 찾지 못하니까는 이렇게 다시 재발되고 재생으로 또 어디 통증이 되고, 어? 이렇게 이십 년간, 그럼 지금 육십 살이면 사십 살 때 수술 단정을 판단 내린 걸 이번 치료받고 이십 년 동안 없었던 거고, 지금 제가 체크해 보니까 이건 죽을 때까지 다시 재발하지 않습니다. Wenn du wieder kleine Schuh, dann ja. <laughs> 어?
Genau.
다시 작은 구두를 신을 때는 이 병이 대 재발하지만 이렇게 자유로운, 어, 구두 상태로 일 때는 이 병은 다시 재발하지 않습니다.
Ist das toll, ne?
Das ist sehr toll, ja.
야, 정말 이건 기적, 어, 정말로 어, 좋은 일이랍니다. 다시 통증을 일으키지 않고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. 그 당시에 발가락에 힘이 없어서 여기를 하고 여기를 하고 이 근육을 풀어주고 혹 이 발의 힘이 이십 년 동안 유지를 한 겁니다. Machst du Sport?
Nein.
Keine Sport, ne?
Nur, nur gehen, nein.
Nur gehen, ne?
Nur gehen.
자기는 스포츠 같은 거 안 하고, 어, 뭐 그 스포츠 하는 그런 수채도 안 가고, 어, 걸어다니기만 한답니다. Wie viel Stunde gehen? Wie oft?
Jeden Tag mit dem Hund. Anderthalb Stunden normales Gehen.
Ja, jeden Tag 개를 데리고 어, 한 시간, 어, 그래서 구십 분 정도 매일 걸어다니기도 합니다. 그러니 뭐 이 발이 얼마나 튼튼해지고 자연적인 조건으로 건강해집니까? 그래서 발의 통증이 제거되고 발에 힘이 있을 때는 가장 좋은 거는 매일 한 시간씩 걸어 다니면은 일생 동안 다시 통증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Danke dir.
Bitte. Danke auch.
어, 자기도 고맙다고. 오케이?